오늘 제가 찾아갈 곳은 비건 식재료점, 그러니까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주로 찾는 식재료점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직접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들어가 볼까요? 식재료품들이 있는 공간이 돼 있고, 한편에서는 뭐 카페 운영하시는 것 같고, 그럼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좀 볼게요. 감자칩도 보이고, 무화과, 아몬드 제품도 좀 보이고요. 이거 확실히 샐러드 이런 것들도 좀 보이고, 만두가 있네요. 배추, 무, 고춧가루, 설탕, 마늘, 밀가루, 두부, 고기 성분은 안 들어있네요. 소세지, 채식 짜장면, 감자 짜장면, 감자라면. 여기 보면 고추장 볶음, 한입 스테이크, 찹스테이크. 뭐 채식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뭐 야채나 뭐 이런 거 위주로 이제 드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좀 이거는 약간 좀 특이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장조림. I'm sorry, but where from?
France.
France.
I think it's easier now, but I used to live in Korea 2 years ago and it was much harder. Because when you go out with friends, we usually go to Chimaek or Samgyeopsal, and I can't eat that. I think now it's getting easier than before.
장조림 이렇게 따면, 진짜 장조림 냄새가 물씬 납니다. 진짜 생긴 거는 그냥 소고기 장조림 같이 생겼거든요. 완전 고기인데요? 고기야. 이건 뭐예요?
아몬드.
아몬드요?
고기와 식감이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사실. 한국에도 이렇게 있지만 외국에는 정말 정말 많거든요. 한국에 아직 수입이 안 돼서 그렇지 이제 그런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사실.
좀 맛있어 보이는 좀 신기한 것들로 좀 제가 사가 볼게요. 지금 이게 버거, 이거 패티 아닌가요? 이거는 제가 한번 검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게 두께가 조금 되는데 오렌지 주스 냄새가 <laughs> 나는데, 근데 진짜 겉으로 봐서는 그냥 고기 햄버거에 들어가는 패티 같아요.
연기가 굉장히 많이 나요. 다 태워 먹고 있습니다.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빨간색이 안 없어져가지고 오래 하다 보니까 태웠는데 지금 설명서를 다시 읽어보니까 원래 이게 고기로 만든 게 아니라서 이 안에는 이제 원래가 빨갛대요. 일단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최대한 잘게 좀 쪼개서. 음? 고기인데요? 맛이? 이거를 고기라고 해서 누구한테 먹어보라고 해도 고기라고 할 정도로 뭐 식감이나 그냥 짜장 라면 냄새가 나요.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오늘 비건 식료품점이랑 이제 거기서 실제 비건 식품들을 사와서 직접 맛을 봤는데요. 저한테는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고, 그 안에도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서 그쪽도 그쪽만의 세계가 굉장히 깊다라는 거를 오늘 좀 느낄 수 있었고, 이게 사실 쉽지 않은 일이구나. 채식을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를 좀 경험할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위키피디야 김승용 PD였습니다.
브랜드 차이.